네, SD 플랫폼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점수입니다. <laughs> 네, 즐거운 추석 한가위 연휴 되시고요. 25년도도 이렇게 10월이 이제 오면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90여일 남았는데 아마 알찬 마무리 되시고요. 가을의 결실의 계절에 이 SD 플랫폼의 사업 자료를 또 소개 영상을 보시면서 큰 힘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SD 플랫폼의 이점수라고 합니다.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SD 플랫폼의 사업 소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SD 플랫폼의 이 S는 Sustainable, 지속적인 이런 뜻이고 D는 Development, 지속 발전 가능한 플랫폼, SD 플랫폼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즘 가장 이제 뭐 핫한 게 이 AI 시대가 등극하면서 뭐 NVIDIA 같은 회사도 나오지 않습니까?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고 또 뭐 우리나라를 보면 정말 심각하죠. 이 초저출산, 그리고 평생 직업도 개념이 없어지면서 뭐 제2모작, 제3모작을 준비해야 될 때다라고 많이들 얘기합니다. 전 그래서 현실 점검은 필요하다. 누구에게나. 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전 뭐 저출산 시대에 아이 4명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게 좋은 것도 있지만 맞아요. 경제적 부담은 또 뭐 엄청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 자신도 이 SD 플랫폼을 왜 선택하는가. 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55세의 이제 나이에 접어들면서 앞으로 미래도 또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자료를 보시는 분들은 다들 비슷하리라고 봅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미래를 위한 준비를 그러면 이 AI 시대에 특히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저하고 같이 한번 이렇게 얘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SD 플랫폼은 네트워크 마케팅 전문 회사입니다. 서울시에 이제 860호로 등록되어 있는 회사고요. SD 플랫폼은 박명환 대표 이사님께서 맞습니다. 2년 전부터 인수 작업을 한 회사입니다. 네. 본인이 이제 SD 플랫폼의 관리 이사로 계시면서 2년 전에 대표이사로 등극하면서 이제 약 그 이후로 1년 정도 주식 인수 작업을 거쳐서 SD 플랫폼이 인수되어서 새로 태동한 그런 회사라고 보면 됩니다. 박명환 대표이사님 잠깐 소개하고 출발하겠습니다. 79년생입니다. 아우, 40대 여성 CEO입니다. 20대 초반에 미국 CPA, 미국 공인회계사를 따고 또 미국을 여행하고 또 미국의 경제 흐름에 굉장히 밝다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가 한국에 이제 상륙하게 되었죠. 아주 유명한 식품 회사인데, 네, 그 법인이 만들어질 때 초기에 참여하셔서 이제 국제 공인회계사, 미국 공인회계사로 참가하게 된 거죠. 참가해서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사원으로 입사해서 이사까지 올라간, 네, 아주 뭐 입지적인 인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성으로서 또 30대 초반에 이사까지 올라갔다. 뭐 영어 소통 능력도 뛰어나지만 이 국제적인 감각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SD 플랫폼이 해외로 나가는 이런 그 판로를 개척하는데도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뒤에서 잠깐 얘기하고요. 결국 오너이신 이 박명환 40대 여성 CEO가 국제적 경험도 뭐 충분히 있는 분이 20여 년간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에 사원으로 출발해서 대표이사까지 올른, 또 자기 회사를 만드신 분이다 라고 그러면 이제 정말 오너 리스크가 있는지, 또 오너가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의 정통에 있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뭐 충분한 해명이 되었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SD 플랫폼은 아이템이 뭐냐면 수십 년 전부터 이 무궁화에 굉장히 관심 있는 한국의 R&D 연구소가 마곡에 있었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궁화를 국가로부터 지원받아서 국책과제로 스타트한 회사, 바로 생명과학연구소로부터, 생명공학연구소죠. 생명공학연구소로부터 이 무궁화에 관계되는 이러한 제품군들, R&D로부터 개발되어져 있는 제품들을 유통을 네트워크를 하겠다고 이제 출사표를 던진 회사입니다. 여기에 우리만이 가지고 있는 아주 독특한 구독 마케팅과 보상 플랜 체계가 있어요. SD만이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점 전략도 있어요. 샵을 이제 거점으로 해서 전국망을 만들어가고 세계 시장도 나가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알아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이제 R&D 연구소 바로 나오네요. 14개의 국책과제를 수주해서 이 R&D 연구소는 마곡의 양천 향교역 쪽에 있죠. 한 500m 거리에 있습니다만은 저도 여러 번 다녀오고 했는데 156억 원의, 예, 맞습니다. 국책과제를 수행했고, 특허, 와, 이것도 뭐 대단합니다. 특허도 88개가 지식재산권 현황입니다. 등재가 완료되어 있는 거죠. SCI 국제학술지에도 이거 뭐 21개, 21개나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그냥 before after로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임상이 기본 베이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국제화장품 원료집에도 17개가 지식재산권으로 역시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이 기본 백업을 해주고, 최근에 이 R&D 연구소는요, 코로나 때 조금 어려웠는데 이제 콜대원, 대원제약이 또 인수하면서 M&A 하면서 제약회사가 백업을 하는 이런 또 좋은 호기를 맞고 있습니다. 자, 탄탄한 국책 R&D로부터 출발된 이런 제품을 가지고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에 출사표를 던진 SD 플랫폼.
SD 플랫폼은 특허 원료 주 아이템이 뭐냐라고 물으시면 무궁화의 항노화에 관계되는 많은 이런 부분들을 무궁화 껍질 추출물과 그리고 면역계통에 또 코로나 시대에 국제과제를 받아냅니다. 바다 제비집이라는 지구상에 현존하는 원료 중에 가장 시알산 항바이러스제가 뛰어나다는 85배 시알산 적의 모유에 비유했을 때입니다. 아주 대단합니다. 중국의 황제들만 서태후부터 뭐 건륭 황제까지 수많은 중국의 왕들, 왕실에 바로 비범한 불로장생의 음식이라고 하는 이 바다 제비집을 한국의 기술 바로 국제과제로 발효를 시켜서 식품으로 나옵니다. 아, 이건 기존에 좀 죄송합니다만은 우리가 흔히 접하는 그런 제품들과는 비교조차 하지 말아 주십시오. 자존심 상합니다. 이런 강력한 전 세계에서 무궁화 껍질 추출물과 발효바다 제비집 없습니다. 이 두 가지를 취급하는 회사는 없기 때문에 이걸로 세계 시장을 이제 기본 골격을 만들기 위해서 출사표를 던졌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아직 이제 신생으로 이제 인수해서 출발하다 보니 맞습니다. 뭐 아주 뭐 어마어마한 회사들하고 경쟁하기에는 아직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할 것이냐, 홍보 전략적으로 보면 이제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회사 유튜브 채널도 있지만, 그래서 제가 이제 구독 이점수, 네, SD 플랫폼 안 치셔도 돼요. 유튜브에 그냥 검색란에 제 이름만, 제 이름이 좀 특이하잖아요. 이점수 치시면 됩니다. 거기에서 이제 제가 올려놓은 많은 자료들, 그리고 이러한 그 뭐 저희 제품에 관계되는 것, 마케팅에 관계되는 것, 샵 전략에 관계되는 거를 한 150개 정도 올려놨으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스타 이쪽도 이제 네이버 블로그도 저희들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특히 우리 마곡 연구소에서 오신 양윤경 상품개발부장님이 아주 잘 만들어 놨으니까 이런 걸 잘 활용할 수 있는 분들이 앞으로 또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가 뭐 국내 영업이 이제 뭐 시작돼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만은, 세계 시장도 벌써 약 10여 개 국가에 저희 샘플 또 일부는 수출 이렇게 벌써 대표 이사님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뭐 시에라리온, 미국, 그 다음에 베트남, 사우디아라비아, 나이지리아, 동아프리카, 뭐 제가 일일이 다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최근에는요, 5월 21일이죠. 홍콩의 관광청에서도 지사장님이 오시고 또 거기에 홍콩의 직접 판매 협회장님이 오셨습니다. 아마 제 유튜브 채널에 또 영상 보시면 올려놨으니까 참조하시고요. 바로 이런 것들이 이제 경쟁력입니다.
앞으로의 회사는 아마 뭐 K-팝도 마찬가지고 K-movie 뭐 여러 가지 K-방산 다 젊고 유능한 분들이 세계 시장을 노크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박명환 대표이사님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CPA를 따고 본인이 글로벌 회사에서 12년, 국내 회사에서 8년, 약 20여 년간을 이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본인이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발빠르게 10여 개 국가에 involve 되었고 더 많은 확장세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이 사진을 보여주는 이유는요. 또 저희가 유튜브 자료에 들어오면 해외 바이어들이 인도네시아에서 들어와서 미팅하는 장면도 있고요. 또 우리 직원들 중에는 이미 4개 국어하는 해외 외국 친구가 들어와서 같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제 앞으로 성장, 발전 가능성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기업은 젊어야 된다. 감각적이어야 된다. 또 전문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오너 스스로가 맞습니다. 이런 회사의 운영 철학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게 없이 가르쳐서 뭐 사업자분들이 안내해서 회사를 성장시킨다? 그건 힘들어요. 제가 늘 얘기합니다만 국가도 국가의 핵심 인력이 중요하고 이 기업도 더더욱 더 이 오너가 전문성을 가지고 있고 방향성을 가지고 있고 그게 탁월한 또 본인만의 이런 전문 지식이 있느냐는 뭐 두말할 나위가 없겠죠. 네. 자, 제품군으로 간단하게 올라와 보겠습니다. 저희는 약 20여 가지 제품을 뭐 사입해서 가져오는 제품은 없어요. 전부 자체 R&D 연구소를 통해서 만들어진 저희 라벨 네이밍을 달고 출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뷰티 케어 쪽으로 6종, 그리고 또 hair body 쪽으로 또 4종, 그리고 건기식 쪽으로도 제품들이 구성이 되어져 있고 구강 케어 제품까지. 출발하는 네트워크 회사가 자체 R&D를 통해서 자체 라벨을 달고 20여 가지로 스타팅하는 회사는 거의 없어요. 전부 다 5가지, 10가지 미만 제품으로 갔다가 매출이 성장하면서 가는 회사들은 있었지만 스타팅부터 이렇게 강력한 제품의 컨셉 라인업을 다 갖춘 회사는 없다. 국책과제 바로 무궁화 뷰티 브랜드 로지 로샤라는 아주 탁월한 브랜드로 출발하는 회사 SD입니다. 자, 특히 이제 뷰티 케어 먼저 볼까요? 6종으로 라인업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도요. 왼쪽에 보시면 이 클렌징 대단합니다. 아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각질을 제거하고요. 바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지를 제거하고 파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메이크업을 닦아내는, 한 방에 그냥 다 해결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 바만 들어있어도, 피지 제거하는 바만 들어있어도 30매, 50매의 유명한 브랜드를 보면요, 거의 대다수가 3만원에서 5만원입니다. 그런데 이런 성분이 다 들어있고, 그리고 일반 정제수가 아닌 무궁화 추출물로 사용하는데도 놀라지 마세요. 70매에 9,900원 회원가로 만나보고 있는 이 고급 정보를 들으시는 겁니다. 어쩜 저희 사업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클렌징 패드 하나만 소개받아도요, 대단한 바로 정보가 될 겁니다. 그게 바로 프로바이오틱 폼, 그리고 저 볼륨은 바다 제비집 엑소좀을 안에 녹여서 만든 겁니다. 기가 막힙니다. 즉 볼륨을 up시킨다 라는 뜻입니다. 저걸 하루에요 2회에서 3회 뿌려주면 탱탱한 자기 자신만의 피부를 갖게 됩니다. 제가 화장품 회사에 25년 있었잖아요, 지금까지. 아, 찰집니다. <laughs> 서두에 제가 화면에 제 피부를 조금 보여드렸잖아요. 예, 제가 적은 나이는 아닙니다. 이제 50대 중반이기 때문에. 그러나 제 피부가 거의 뭐 40대 뭐 정도는 충분히, 40대 초중반까지는 충분히 보기 때문에 그건 바로 이런 좋은 제품을 역시 가지고 있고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게 크리머 재생크림입니다. 진피 재생크림. 그리고 썬퓨어와 립밤 제도 대박입니다. 생기 립밤인데요. 아, 우리 회사 판매 순위 한 세 번, 뭐 손가락 안에 들어와 있죠. 아우, 촉촉하고 립스틱이 아니에요. 네, 바로 립스틱 위에 발라주는 건데 굉장히 또 대박 상품입니다. 이 제품을 다 합쳐도 20만 원 초반대 가격이니까 뭐 고급 브랜드 한 개 가격도 안 되잖아요. 이렇게 좋은 제품이 무궁화 국책과제로 라인업 되었다는 건 정말 행복입니다. 자, 식품 쪽으로 조금만 가볼게요. 면역 제품, 혈행 제품, 다이어트 제품 이렇게 컨셉을 잡았는데 특히 왼쪽에 보시는 에이뮨 플러스, 신상입니다. 지난달에 나왔는데 따끈따끈해요. 바로 중국 황실의 뭐 정말 중요한 식품이었다고 하죠. 예, 불로장생의 식품이죠. 뭐 바다 제비집을 마곡 연구소로 가져와서 우리의 기술로 발효시켜서 아침 저녁으로 저거 두 포만 딱 드시면 끝나요, 끝나. 제가 좀 뭐 속된 말로 이렇게 얘기하면 좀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주변 분들이 술 드시기 전에 저걸 타서 마셔요, 컵에다가. 야, 후속 조치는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한 병 드시던 분들이 세 병 드셨다는 얘기와, 그리고 그 다음날 뭐 헛구역질 나고 막 힘들어하고 장이나 이런 데가 불편해가 화장실 가던 분들이 너무 좋아졌다는 이런 얘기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또 뭐 몸살 날 것 같다 이런 분들은 저녁에 또 타서 따뜻하게 한두 포씩 타서 마신대요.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은 대다수가요, 바로 생수병에 이 에이뮨 플러스를 타서 내 색깔도 너무 예뻐요. 그 안에 또 바다 제비집과 알로에, 아연, 홍삼, 거기에 또 우리 버섯 추출물까지 들어있는 데다가 비트까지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주 색깔도 예쁩니다.
연보라빛이 나는데 너무 예뻐요. 마시기에도 너무 아까울 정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노뷰티 젤리. 아, 얘는 또 히알루론산이 식약처 기준보다 훨씬 더 들어있습니다. 120ml가 식약처 기준인데 건강기능식품으로요. 연 145ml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기타 가공품하고 좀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자존심 상해요. 제가 호텔리어 출신이잖아요. 모텔이나 펜션 가서 호텔하고 비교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저희는 건강기능식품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크릴 오일. 아, 얘도 너무 좋아요. 이미 전립선 개선으로 저렇게 또 효과를 보고 있는 분들이 많고요. 특히 부종 있는 분들 막 저녁에 피자 먹고 족발 드시고 아구찜 먹고 회 드시고 막 좀 붓는다 그럴까요? 그런 분들 꼭 드셔요. 네, 그런 분들도 너무 좋고 또 어떤 분들은 혈압이 높으신 분들이 먹고 효과를 보셨다는 얘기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다음. 자, 중요한 제품들은 또 제품 시간들이 많으니까 보시고요. 락앤컷 꼭 얘기 드릴게요. 요즘 뭐 무궁화로 만든 다이어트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또 그런데 이것도 비교해야 됩니다. 제발 시중에 나와 있는 기타 가공품하고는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SD가 만든 바로 무궁화 전문회사에서 만든 바로 건강기능식품 락앤컷 시서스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시서스 추출물 딱 한번 쳐보세요. 얘는 어마어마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혈당 있는 분들이 많이 이렇게 또 많이 드셔요. 효과를 많이 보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건 이제 본인의 선택이니까 얼마든지 해보시고요. 또 nutrition protein은 아, 네네, 맞습니다. 얘는 뭐 식사 대용으로 아침에 어마무시하게 또 나가는 제품입니다. 자, 이제 다음 또 한번 우리 hair body 쪽으로 가볼게요. 특히 막 머리가 많이 빠져서 이렇게 막 스트레스 받는 분들, 두피에 트러블 있는 분들, 저희 안젤리카 추출물이 들어있는 바로 무궁화 전문회사, 바로 로지로샤 전문회사에서 만든 저희 샴푸, 트리트먼트, body wash, 바디로션 제발 한번 써보십시오. 천연의 즐거움을 느끼실 겁니다. 바디로션은요, 특히 이제 가을이 오면서 겨울 대비해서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습니까? 저는 저희 아이 4명 중에 바로 유치원 다니는 꼬마가 있어요. 저는 특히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특히 또 초등학생 이렇게 아토피 있는 친구들도 너무너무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써보시면 압니다. 본인이 느끼셔야 돼요. 제가 백마디 말보다는. 그리고 저 테라피 제품 잠깐 가볼게요. 쿨 테라피. 아, 얘는 제가 목 디스크가 있어서 목 뒤에 근육이 이렇게 자주 빨리 굳어요. 그래서 저는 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제 목 뒤에 귀 뒤로부터 이 림프 타고 내려오는 부위에 이 쿨 테라피를 하루에도 수차례 발라줍니다. 바르고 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즉시 효과를 봅니다. 눈도 이렇게 졸렸던 눈도 커지지만 허브 추출물이 10가지 정도 들어있어서 긴장을 풀어주면서 릴렉스하게 해주고, 거기에 무궁화 추출물이 통증을 완화시켜 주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편안함을 느낍니다. 자, 이제 hot therapy 잠깐만 얘기할게요. 이제 날씨가 싸늘해지고 차가워집니다. 손발 차신 분들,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 쟤는 셀룰라이트 개선 및 리프팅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특히 여성분들 뱃살, <laughs> 특히 추석 연휴에 먹어서 찐 살은 어떻게 빼라고요? 발라서 빼라. 예, 과감하게 제가 추천드립니다. 자, 치약 잠깐 구구 치약입니다. 이 치약은 구구예요. 자연 유래 성분을 만들어서 치약 이름이 구구로 딱 나와 있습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시중에 저런 거 보셨어요? 구구라고 찍힌 거 가져와 보세요. 네, 자신 있게 제가 경쟁할 수 있고, 저희 칫솔까지 항균 칫솔로, 금은 나노 항균 칫솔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저희 무궁화라는 걸로 이렇게 20여 가지 제품으로 스타팅하는 회사가 나왔네. 극초기네. 이제 전국망을 만들려고 하네. 그런데 전국망을 만들면서 세계 시장도 도약하는 회사가 나왔네. 자, 그 회사가 어디냐고요? 바로 오늘 이 고급 정보를 추석 연휴에 25년에 뭔가를 찾고 새로운 뭔가 거리를 만들어서 나의 추가 수익 또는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찾아야 되는 많은 분들께는 저는 자신 있게 지금 보신 이 20분이 세계 시장을 만들고 나의 회원을 만들어서 멤버십을 통해서 네트워크라는 걸 통해서 합법적인 회사가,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회사가 생필품을 전환시키면서 이렇게 큰 가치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부 이 점수가 SD